아, 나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콜라를 못 마셔. 콜라를.
왜? 제로콜라 있잖아.
그거 몸에 좋은 거 확실해? 몸에 안 좋다던데 다들?
응. 제로 슈가니까 좋지 않을까?
여러분, 혹시 제로 슈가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제로 슈가는 설탕이 없다. 즉, 설탕 없이 단맛을 내는 감미료가 첨가되었다는 소리예요. 감미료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감미료들은 인공감미료예요. 인공감미료란 설탕과 같은 당도가 높은 음식을 대신해 칼로리는 낮고 음식의 풍미는 높이는 화학성 합성물질이에요. 아주 적은 양으로도 설탕만큼 아주 달콤해서 제로사이다, 제로콜라와 같은 음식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수크랄로스, 아스파탐, 사카린이 대표적인 인공감미료예요. 그런데 이 감미료들은 인체에 무해한 걸까요? 우선 인공감미료가 첨가된 음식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음식들을 먹다 보면 다른 단 음식들을 찾게 되고 그런 음식들을 먹으면 오히려 더 살이 찔 수도 있어요. 가정의학과 이은경 교수에 따르면 인공감미료와 설탕이 첨가된 음식을 함께 먹었을 때 인슐린이 과다 분비된다고 밝혔어요. 인슐린이 많아지면 호르몬 불균형이 올 수 있어요. 국제분자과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인공감미료가 장 속의 대장균의 병원성을 띠게 만든다고 해요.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 장 속에 사는 좋은 균들을 나쁜 균으로 만들어서 건강이 나빠진다는 거예요. 아일랜드 더블린대 연구팀에서 밝힌 바로는 인공감미료가 첨가된 음식이 심뇌혈관 질환을 일으킨다고 해요. 워싱턴 대학의 한 교수에 따르면 아스파탐이 뇌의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아스파탐은 소화기에서 소화될 때 독성물질로 분해되어 흡수된다고 해요. 그리고 그 물질들이 신경계로 올라가서 뇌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식약처에서 판매에 제한을 두었지만 성분표를 잘 확인하고 먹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인공감미료를 먹지 않고 단 음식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천연감미료를 먹으면 되는데요. 대표적인 천연감미료에는 스테비아, 알룰로스가 있어요. 그중 알룰로스는 설탕의 10배나 되는 당도를 가지고 있고 항산화 효과까지 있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다고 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자고요. 제로 슈가 식품. 겉에서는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줄 알았지만 속을 들여다보니 우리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앞으로 제로 슈가에 속지 말고 건강하게 당을 섭취합시다.